Be my only one. 이렇게 부르고 싶은 이름 내 곁에 손을 잡고서 같이 걸어요. 비가 오는 밤에도 외로웠던 낮에도 그대와 난 빛깔을 내게 가득 칠해줘요. 내가 더 잘할게요. 이렇게 같이 있어준다면 나 believe 라라라라 부르는 노래 자꾸 자꾸 찾아 헤매이던 그대와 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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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be my only love. 걸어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기분 좋아 꼭 둘이서 추는 춤 같아. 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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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be my only love. Be my only one. 이제는 숨기지 않고 또 말할 수 있어. 그렇게 난 말하고 싶던 I say I love you. 쉬고 싶은 밤에도 바쁘던 아침에도 그대 내게 쉴 곳을 마음속에 마련해요. 내가 더 잘할게요. 그 맘을 내게 나눠준다면 Now I believe 라라라라라라 부르는 노래 자꾸 자꾸 찾아 헤매이던 그대와 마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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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 be my only love, my only one. 그대를 보면 기대가 싶어, 가지고 싶어. 이 사랑이라면 어설픈 꿈도 이루어질 것 같은데 나 believe. 걸어 걸어가는 발걸음마다 기분 좋아 꼭 둘이서 추는 춤 같아. My oh my oh my oh 내 사랑 be my only love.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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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y only one.
안녕하세요. 디지털 미디어학과 22학번 송은선입니다. 2학년 때부터 너목들을 알고 있어서 졸업하기 전에 한 번은 참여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좋은 기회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이하이의 Only를 선택한 이유는 이번에 저랑 3년 동안 가장 친했던 언니가 올해 졸업을 합니다. 그래서 그동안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친하게 잘 지내자라는 의미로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1학년 때부터 교내 풍물 동아리 청천벽력에서 활동했는데요. 그 이후로 계속 풍물놀이의 매력에 빠져서 지금은 연합 풍물 동아리까지 하고 있습니다. 저는 미루라는 가수의 언더독 찬가라는 노래를 추천하고 싶은데요. 이 노래는 우리는 실패하거나 패배하지 않고 우리는 사랑을 할 줄 아니까 같이 손잡고 춤추자 이런 내용인데요. 경쟁하지 않고도 우리 행복하게 살자 이런 내용이 담겨 있어서 많이 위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벌써 여름이 지나고 개강을 했는데요. 작은 활동이라도 다양한 활동을 해보면서 내가 어떤 걸 할 때 가장 행복해하는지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다양한 활동할 수 있는 대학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화이팅!